많으니까 제대로 지어버렸어.
근데 저기서 저 위에서 활 쏘는 저 아저씨는 누구예요, 저기?
그 바보 온달.
바보 온달이? <laughs> 바보 온달 장군.
둠메 온달.
네, 뭐 이 동네 오니까 뭐 저 영화 찍은 그 세트장이 많네. 뭐 천추태후, 뭐 정도전, 뭐, 예, 단양에 와서 지금 구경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아니, 불려하고 온달.
저기 가서 이쪽 사진을 하나 딱 찍으세요.
야, 이건 뭐 저, 그,
나는 박간을 비하해서 아 저기부터 가면 되겠다.
이거 어디야 이게 도대체?
Park. Is that dein Haus?
Yes, das ist mein Haus.
둠메 온달.
자, 여기 온달. 아, 저 앞에 가시는 분의 온달이 아니고 저기. <laughs> 아, 구경 많이 하셨어요? 예. 괜찮네. 아니, 이게 무슨, 아, 공양수. 예, 공양수입니다. 예. 예, 구인사에 올라와 있습니다. 뭐, 우시우시하네. 아주 뭐, 산꼭대기에다가 이렇게 절을 지어놓고. 아이고, 지금
여보, 세트를 너무 잘 써놨다.
2시간, 2시간 반 걸어 올라왔는데 아직까지 끝이 안 보이네. 어휴, 여기, 아, 스님들이 공부를 하시네. 죄송합니다. 아이고, 다 한 시간 더 올라가자.